선생님, 이번에는 그런 썰이 있는데 밤에 어떤 행동을 하면 재수가 없다, 뭐 운이 나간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, 썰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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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떤 행동들을 하면 안 돼요?
있죠? 밤에요. 누가 놀러 왔어요. 놀러 와서 절대 하지 않은 행동을 하지 마시고요. 절대 뭐를 주지 마세요. 밤에는. 뭐냐? 쌀 곡식. 쌀 곡식하고 된장, 고추장 주지 마세요. 그러면 내 재산, 내 돈을 내주는 거예요. 그 사람이 내 재물을 뺏어가는 겁니다. 곡식을. 그리고 소금도 그렇고요. 쌀도 그렇고 그거를 주시면 쌀, 된장, 소금 그런 거를 곡식을 이제 뭐 주잖아요. 그러면 우리 집안에 재물을 가져간다 해서 절대 밤에는 이것을 주지 마라 그랬어요. 옛날부터 그거를 어르신들은 알아요. 밤에는 절대 곡식 뭐 절대 안 줬어요. 밤에 뭐 조금만 뭐를 좀 소금 좀 줘, 뭐 쌀 좀 배고프니까 쌀 좀 줘, 막 그러는 사람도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이나 밤에는 밤 깜깜해지면 저 해 떨어지면 절대 곡식 안 내보냅니다. 그러니 재물이 나갑니다. 그러니 절대 그런 행동은 하지 마세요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
음.
예, 절대 그런 건 하지 마세요. 재물 나가니까. 감독님도 절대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<laughs> 네, 밝았을 때는 괜찮아요.
오전에 줘도 상관없잖아요, 오전에.
해 있을 때 밝았을 때는. 근데 해 떨어진다, 깜깜하다 그러면 곡식, 소금 같은 거, 된장 같은 거 절대 퍼주지 마십시오. <laughs> 쌀 같은 것도 퍼주지 마십시오. 알았죠? 감사합니다.